자, 세 번째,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다. 자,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요. 자, 거기 바이블 포인트에서요. 사건 A가 뭐냐면 여기에요. 어, 세 종류 빵이 있어요. 세 종류 빵. 세 종류 빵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 종류 빵 A, B, C 빵이 있어요. 빵이 뭐죠? A, B, C 빵이 있어. 세 종류 빵이 있어. 그 다음에 음료수 두 개가 있어. 자, 두 종류의 음료수. 두 종류의 음료수. 마시는 거 A 음료수, B 음료수가 있다 합시다. 자, 사건 A는요. 세 종류 빵 중에서 선택하는 사건이에요. 자, 뭐죠? 빵 선택. 자, 이 사건은 뭐냐? 빵을 선택하는 거예요. 빵 선택. 자, 사건 B는 뭐냐면요. 음료수 선택, 음료수 선택. 자, 자, 빵을 선택하는 사건을 A 사건이라고, 음료수를 선택하는 사건을 B 사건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사건 이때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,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? 또는 사건 A와 그리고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똑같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건 A와 같은 말을 쓸게요. 사건 A와 A 그리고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. 자, 이것을 요렇게 요렇게 적어도 되고요. 요렇게 적어도 돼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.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? A, B, C 중에 선택해야 되죠. 그죠? 세 가지가 되죠. 자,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? 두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해야 되죠. 그죠? 두 가지가 돼요. 그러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난다. 무슨 말입니까? 빵, 내가 A를 선택했을 때 어떻게 되죠? 나올 수 있는 거? 이거 생각, 이렇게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, 빵 A의 음료수 B를 선택할 수도 있죠. 또 B의 음료수 A, B 선택할 수도 있고, C의 A, B 선택할 수도 있고. 무슨 말입니까? 선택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가 나와요. 다시 말해서 사건 A의 경우의 수가 세 가지잖아요. 그죠?
A 각각에 대해 A가 나왔을 때 두 가지, B가 나왔을 때 두 가지, C가 나왔을 때 두 가지죠. 그죠? 그러니까는 우리가 빵을 선택하고 나서 음료수를 선택하는 경우는 두 가지예요. A를 선택해도 두 가지, B를 선택해도 두 가지, C를 선택해도 두 가지예요. 결국 무슨 말입니까? 각각 빵 선택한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 생긴다. 이게 바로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. 여섯 가지. 알겠습니까? 결국 뭐죠? 사건 A 곱하기 경우의 수 곱하기 사건 B 경우의 수를 하니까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난다 하는 거죠. 동시간에 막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에요. 알겠습니까? 사건 A 각각에 대해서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. 알겠죠? 그래서 사건 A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음료수 두 가지 생긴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여섯 가지다. 사건 A 그리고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. 되겠죠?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다 하는 것은 A 사건 각각에 대해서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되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A 사건 경우의 수를 M가지, 사건 B 경우의 수를 N가지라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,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된다고요? M가지 각각에 대해서 N가지가 생긴다. 그래서 M 곱하기 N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. 이해되겠습니까? 뭐 곱하기 이렇게, 이렇게 쓸게요. 되겠죠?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. 자, 문제를 보면서 또 한번 해볼까요? 문제를 풀어보면서 또 해봅시다. 자, 첫 번째, 첫 번째. 어느 선물 가게에서 모자 다섯 종류와, 자, 모자 몇 종류? 다섯 종류. 자, 그 다음에 또 뭡니까? 목도리, 목도리 여섯 종류. 여섯 종류가 있어요. 자, 이럴 때 모자를 한 종류 사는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? 여러분, 모자가 A, B, C, D, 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요. 목도리가 A, B, C, D, E, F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다고 할게요. 자, 자, 모, 모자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? 하나 사는 경우의 수 몇 가지죠? 다섯 가지죠, 그죠? 모자, 이거 중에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모자를 선택하는 사건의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. A 사건이라 할게요. 자, 목도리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사건 B라 할게요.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? 여섯 가지죠. 그러면 모자 하나, 목도리 하나 선택하는 경우의 수. 또 모자 또는 목도리 하나. A 사건 또는 B 사건이 경우의 수. 또는 모자도 하나 사고 그리고 목도리 하나 사는 경우의 수. 같은 말이죠. 그죠? 어떻게 됩니까?
모자 이거 선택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? 이거 살 수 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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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살 수 있고. 이거 선택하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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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죠. 결국 무슨 말입니까? 모자 다섯 가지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? 목도리 여섯 가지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얘는 삼십 가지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모자와 목도리를 각각 한 종류에서 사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? 모자 하나, 목도리 하나 사는 경우의 수. 오 곱하기 육. 삼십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거예요. 모자 선택 다섯 가지, 목도리 선택 여섯 가지. 그러면 모자 하나, 목도리 하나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오 곱하기 육 이렇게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삼십 가지다. 어렵지 않죠? 왜 곱해야 되는지 알겠죠? 왜 더해야 되는지, 왜 곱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앞에서는 우리가요, 더하는 거였어요. 그죠? 근데 왜 더하는지, 왜 곱하는지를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. 자, 두 번째. 두 개의 주사위, 아, 여기는 주사위를 두 개 던져야 되는 거죠. 주사위 각각 다른 거. A 주사위가 있고 주사위 B가 있어요. 주사위 A와 주사위 B가 있어요. 이것을 동시에 던져. 이 주사위와 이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. 물론 주사위는 눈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밖에 없습니다. 이때 첫 번째, 주사위 A가 사의 배수리, 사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. 여러분, A 주사위의 사의 배수는 뭐 있습니까? 주사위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나오잖아요. 그죠? 사의 배수는 only one, 하나밖에 없어요. 그죠? 얘는 사밖에 없어요. 몇 가지죠? 한 가지예요. 주사위 A가 사의 눈이 나오는 사건은 사밖에 없어. 즉, 한 가지밖에 없어. 자, 두 번째. 주사위 B가, B가, 주사위 B가 삼의 약수, 약수의 눈 나오는 거. 여러분, 삼의 약수는 뭐뭐가 있죠? 일과 삼밖에 없죠. 그죠? 소수니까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. 이때 몇 가지입니까? 두 가지가 되죠. 그죠? 자, 그런데 삼 번은 볼게요. 자, 주사위 A는, A는 뭐가 나온다? 사의 배수의 눈이 나오고, 그리고 주사위 B는, B는 삼의, 삼의 약수의 눈. 자, 이렇게 나오는 경우수를 구하라. 여러분, 주사위 A가 사의 배수 눈이 뭐죠? 한 가지밖에 없죠. 그죠? 그 각각에 대해서 뭐죠? 이 B 주사위는 뭐죠? 사, 일, 사, 삼 이거밖에 없잖아요. 그죠? 즉, 얘 한 가지에 대해서 두 가지 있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두 가지밖에 없네요.
되나요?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, 즉 요걸 내가 사건 A라 할게요. 주사위 A가 사의 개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, 주사위 B가 삼의 약수의 눈 나오는 사건을 B라 한다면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일 곱하기 이. 일 곱하기 이야. 왜? 얘 한 가지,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. 이건 싱겁네요. 그죠? 두 가지. 자, 그 다음에 자, 삼 번을 보겠습니다. 삼 번. <laughs> 자, 보니까요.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 길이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가 있네요. 자, 집을, 집을, 어, 집 이렇게. 다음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가는 길이 두 가지야. 자, 미술관. 자, 그런데요. 지금 길이 세 가지, 집에서 공원 세 가지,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세 가지야. 한 번 지나간 지점은 다시 지나가지 않는다는 소리야. 알겠죠? 이래서 첫 번째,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 방법이 있어. 가는 방법이 있어. 어떻게 됩니까? 얘는요. 하나, 둘, 세 가지죠. 세 가지가. 자, 두 번째요. 그러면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느냐? 여기서 이거 하는 거죠, 그죠? 두 가지죠. 자, 이번 세 번째는요. 집에서 공원을 거쳐서 미술관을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느냐? 이 사건과 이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. 집에서 공원 갔다가 공원에서 집 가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. 그죠? 몇 가지 이해하는 겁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이 길로 갔어. 이 길로 가고 그 각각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 길을 선택했어. 이렇게 이렇게 되죠. 또 이렇게 선택했어. 이렇게 이렇게 되죠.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 있죠. 그죠? 그럼 얘는 뭐죠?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세 가지가 있고 공원에서 미술관 가는데 세 가지, 두 가지가 있어. 한 각가지, 한 가지, 요 한 가지에 대해서 두 가지, 요거에 대해서 두 가지, 각각에서 두 가지 있으니까, 있으니까 곱하죠. 그죠? 여섯 가지가 되겠죠. 되겠습니까? 요렇게 우리가 정리한다. 그래서 곱해야 되느냐, 더해야 되느냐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.